그 신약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세상에 뭐라고 했습니까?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빛은 정말 이렇게 감추어질 수 없고 항상 이제 그 모여 있는 그곳을 항상 비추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빛인데, 어, 세상의 빛이 되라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 되고 계십니까? 아니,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빛이 아니라면 그럼 누가 빛입니까? 과연 빛이 무엇이고 과연 어느 정도 우리가 저기가 내공이 쌓여야 드디어 아, 나 이제 이제 빛이 좀 비치는 것 같아. 빛이 언제 비치는 겁니까? 다시 다시 <laughs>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입니까? 아, 이렇게 자신 없는 아멘. 네, 과연 이 빛이 무엇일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아, 그 세상 속에서 빛이 되는 사람들의 어, 특징이 무엇인지, 예, 오늘 그, 그, 그 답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그 빛이 되는 사람들이 몇 명 등장을 하는데요. 혹시 오늘 본문 말씀의 등장인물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제가 시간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참고로 이 등장인물들은 어떠한 역할을, 어떠한 일을 감당하냐면요, 어, 바울에게 그 거액의 연보, 여기 이십 절에 보면요, 이 거액의 연보를 이제 감당해서 그것을 고린도 교회에 가서 고, 거액의 연보, 그 헌금이에요. 그거를 걷어다가 예루살렘 교회에 가져다 주는 그 돈을, 예, 이렇게 운송하는 그러한 팀이거든요. 자, 오늘 등장인물은 몇 명일까요? 시간 관계상 <laughs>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절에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누구의 마음이요? 예, 일단 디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디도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십팔 절에 또 그와 함께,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죠? 디도예요. 그와 함께 누구를요? 그의 형제를 보낸대요. 아, 디도가 있고 그 형제가 있구나. 그리고 또 한 명 이십이 절, 또 그들과 함께. 자, 그럼 그들은 누구일까요? 디도와 그 형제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어요. 예, 이렇게 등장인물은 세 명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세 명 모두 어, 이 세 명을 소개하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정말 이들의 삶에 왜 어떻게 예나 지금이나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이 가장 민감한 건 물질적인 거죠. 돈이고, 예, 그 물질적인 것들을 감당하고 그 사명을 어, 이렇게 이루어낼 수 있는, 자타가 공인하고 자타가 인정할 수 있는 어, 그 빛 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특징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어, 첫 번째 등장인물은 바로 디도입니다. 디도 십육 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입니다. 자, 지금 디도에게 나타난 디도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디도의 특징은 뭐죠? 네? 네, 디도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예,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같은 간절함. 지금 나와 같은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사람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 한 명이 없으면 정말 내 주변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어도 되게 큰 외로움을 느낍니다. 반대로 정말 어, 정말 많은 사람은 없을지 몰라도 나와 함께 마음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예, 그 사람은 절대로 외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마음을, 나의 어, 같은 간절함과 같은 마음을 함께 나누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사도 바울과 같은 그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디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아주 간단한 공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아멘입니까? 예, 그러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으면 됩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 옆에 어 많이 거하고 아무리 우리가 뭐 교회 많이 오고 뭐 그런 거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다른 데 가 있으면, 예, 우리는 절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중현아, 예배 시간에 집중하라고 하는 거야. 너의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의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이지. 중현이만 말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우리 중현이는 항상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설교를 해야겠어요. 그래도 저와 눈이 잘 마주치지 않아서 컴퓨터를 일로 옮겨야겠어요. <laughs> 네, 아무튼 그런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예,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자, 보세요. 성경에 기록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누구를 딱 선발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사용해요. 하나님의 선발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자, 돈이 많은 사람 사용하십니까? 재능이 많은 사람, 그 중에 재능 제일 많은 사람만 사용하십니까? 능력이 많은 사람? 잘생긴 사람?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네? 아무나 아무나 쓰세요. 아무나 그냥 아무나 그냥 대충 그냥 뭐 하나님 그냥 다 저기가 되는데, 예, 무엇보다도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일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훌륭하고 뛰어나서 능력이 나타난 게 아니에요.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그 성전 미문 앞에, 사도행전에 보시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 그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다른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요. 예, 그냥 내가 기도할 것 있어서 그 성전의 문을 지나서 그냥 기도를 하러 가요. 근데 그 사람의 시선이 멈추어서 그를 응시하면서 어, 당신이 원하는 금과 은은 나에게 없지만 내게 있는 그것을 당신에게 드립니다. 예, 내게 있는 그것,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때 벌떡 일어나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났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정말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할 일, 행하실 일, 그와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디도는 그 마음을 공유했던 사람이에요. 그의 열정과 나의 열정이 더하여져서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듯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그 주님께서 가지신 그 마음의 열정, 이 도시와 이 나라와 이 시대에 정말 꼭 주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칠 절. 자, 디도는 또한 어떠한 사람입니까? 그가, 자, 여기 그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디도를 말하는 거겠지요. 자, 그가 권함을 받았어요. 어떠한 권함을 받았습니까? 어, 가서 너 고린도에 가가지고 거액의 연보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그것 좀 갖다 줘 라는 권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났더니 권함을 받은 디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아, 왜 이거 나한테만 시켜요? 아, 여기 지금 사람들 많고 많은데 왜 나한테만 그런 거 시키고, 아, 나 힘들어가지고 지금 나 지금 여태까지 힘들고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왜 또 나한테 시켜요? 라고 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권함을 받은 그 일에 대해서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나아갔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꿈꾸는 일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나아간 게 아니에요. 권함을 받은 일에 대해서 내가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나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디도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뒤집어졌을 때 예, 사람들이 다 만류했어요. 아우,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함께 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러시죠. 그는 나를 위하여 예비한 그릇이라고요. 여러분, 그릇 하나에다가 예, 여기다가 물을 담으면 무슨 그릇입니까? 물그릇이에요. 여기다가 밥을 담으면 밥그릇, 국을 담으면 국그릇, 똥을 담으면 예, 그렇습니다. 그릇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담아내느냐가 다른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주님께서 담고자 하시는 것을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그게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나의 능력과 나의 재능과 하나님 내가 이거 할만해서 나를 나를 보내주세요 막 거의 없어요. 특히 이사야 선지자, 주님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보내주세요 하고 보냈어요. 열매가 없어요. 아무도 한 명도 회개 안 해요. 아, 왜 이런데 나를 보내셔가지고 오, 내가 이렇게 설교하고 이렇게 간절히 이렇게 저기를 하면 막 사람들도 뒤집어지고 막 변화되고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열매가 없습니까? 따지지 않아요. 나의 사명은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에 순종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니까요. 그래서 이 디도라는 사람은요, 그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주어진 그 권함을 받고도 내가 주어진 그 권함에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나아갔어요. 근데 여러분, 이 간절함과 자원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디도를 어디서 만났죠? 일 절에서 보시면, 이렇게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보시면 지금 마게도냐 교회들, 그 마게도냐에서 만났거든요. 자, 그 마게도냐에 어떻게 오게 되었냐면요, 원래 이 디도는 에베소 교회에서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마게도냐로 북쪽으로 또, 또 이제 멀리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또 어떠한 권함을 받았습니까? 야, 너 다시 고린도 교회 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 왔던 길 또 가고, 내 지금 여, 여, 여독에 막 너무너무 지치고 힘들었고, 그리고 어, 그 당시는 뭐 지금처럼 비행기가 잘 뚫려 있다든지 뭐 고속도로가 잘 뚫려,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다 그냥 도보로 다니는 거예요. 아니면 배를 타고 어, 건너가든지. 그렇게 힘든 여정 가운데서도 또 누군가가 나에게 무엇인가 부탁을 받았을 때 그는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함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빛이 되는 사람들, 우리가 나의 계산법으로 나에게 주어진 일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내가 더욱더 간절함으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랑 함께 사역했던 어떤 전도사님이 계신데요. 그 전도사님이 어 이제 어 사역을 그만두시고 뭐 여러 가지 일들에 있어서 이제 사회 직장 생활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너무너무 신기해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 교, 여태까지 직장 생활 하던 사람은 딱 그냥 맡겨진 일들만 하고 주어진 일만 하거든요. 근데 어디서 사역을 하다 온 사람은 모든 일이 다 내 일이잖아요. 그죠? 어, 이거 뭐 할 사람은 어, 저, 저 잘하는데요. 어, 저 이거 옛날에 해봤는데요. 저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많이 쓰임 받는 거예요. 아, 이게 통하는구나. <laughs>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하듯 직장 생활을 하면 아, 이것이 모두에게 이렇게 인정받고 쓰임받고, 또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요, 할 줄 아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우리 교회 오빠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예, 그냥 교회에서 그냥 자라다 보면 여기서 이거 하면 이거 배우고 저거 하면 저거 배우고 그냥 눈치껏 그냥 하는 겁니다. 예, 내가 내 방도 잘 청소 안 하지만 교회는 청소 열심히 해야 됩니다. 왜요? 어, 이렇게 우린 거룩해야 되니까요. 뭔가 더욱더 착해야 될 것 같고, 예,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면요, 우리가 어떤 나에게 주어진 일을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나아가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세상의 빛이 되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디도를 택해서 그에게 힘든 거 뻔히 알고 고생한 거 아는데 왜 디도에게 이 일을, 이 중요한 일을 맡겼을까요? 여기 뭐 더도도 있고 도도도 있고 두도도 있을 건데 왜 디도를, 그 힘든 사람을 또 택해서 또 그 일을, 한 달란트를 왜, 왜 더 이, 이 사람에게 은사를 더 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디도가 믿을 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 하나님 왜 이 일 또 나한테 맡기고 왜 이렇게 나 힘들게 왜 이렇게 어, 나한테만 나한테만 이렇게 나한테만 이렇게, 이렇게 시험을 주시고 그렇습니까? 내가 너를 믿는다. 야, 이 중요한 일을 할 사람이 누구밖에 없냐? 너밖에 없잖아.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런 귀한 권함을 받고 더욱더 간절함으로 자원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십팔 절에는요, 드디어 그와 함께, 그는 디도고요, 함께 그 형제를 보냈습니다. 어, 이제 한 형제님이 등장합니다. 자, 그 한 형제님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고, 이뿐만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님의 영광과 우리의 바램, 우리의 어, 그 주어진 그 권한이겠죠. 우리의 원을 이제 나타나고 비추기 위해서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를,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사람이다. 그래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세상 가운데 빛이 되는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 형제, 이 사람은요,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 모두가 칭찬하는 사람이에요. 모든 교회에서 사람들 다 알아요. 아, 야, 야, 누가 누가 복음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야. 야, 우리 교회에서 누가 하나님 제일 사랑하냐. 다 알아요. 그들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우리가요, 한 교회 안에서도요, 누군가에게는 인정받지만 누군가에게는 미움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보통은 그래요. 모두가 다 나같지 않으니까. 근데요, 모두가 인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세상에 빛이 되는 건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 칭찬을 받는 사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나는 모든 교회에게 어떠한 칭찬을 받고 있습니까?
나의 믿음 생활, 나의 그리스도인 됨의 모습을 모든 사람들에게 어떠한 칭찬을 받고 있는가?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두는요, 분명히 칭찬을 받는 사람이 틀림이 없어요. 아마 주님께서도 정말 귀히 여기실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 칭찬을 받는 사람인가? 우리가 오늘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칭찬받는 성도 되십시오. 우리 서로서로 인사할까요? 칭찬받는 성도가 됩시다. 시작. 네, 칭찬받는 성도가 됩시다. 자, 그런데 이 한 사람, 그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한 사람의 특징은요, 모든 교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는 거예요. 모든 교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는 건 무슨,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행동과 나의 말이 모든 곳에 늘 똑같았다는 거예요. 앞말과 뒷말이 똑같고, 앞에서 행동과 뒤에서 행동이 똑같고, 이곳에서 행동과 저곳에서 행동이 똑같다는 것이죠. 직장과 가정에서, 가정과 교회에서, 이것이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하지만 그러한 모든 행동들이 똑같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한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교회가 복음에 대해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아, 진짜 그 사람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정말 복음에 대한 열정 하나만큼은 정말 야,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어. 어, 진짜 멋진 칭찬 아닙니까? 예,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 나와서 가만히 앉아 있다가 돌아가고, 아, 난 새벽 예배 다 드렸으니까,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는 그 열정으로 복음에 능한 자, 복음을 자랑하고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사람, 예, 십구 절, 이뿐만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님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모두의 소원을 담아 어, 대표하는 그런 대표 주자가 된 것이죠. 그것을 나타내고 비추어내는 그러한 사람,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의 맡겨진 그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형제와 같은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또 한 형제가 등장을 합니다. 어, 이십이 절에 나타나는데요. 근데 그 형제는 어떠한 일을 했냐면, 이 세 명이 어, 어떠한 일을 했냐면요. 왜 세 명이냐면 어, 지금, 어, 지금 거액의 연보를 가지고 우리가 움직이는 일인데, 그것은 한 사람이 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세 사람은 예, 이제 서로 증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단위거든요. 최소의 단위. 예, 그래서 그 세 명의 이제 증거를 하게 되는데, 증인이 되어서 이제 귀한 선한 일을 하게 되는데, 이 세 명을 뽑는 걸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디도라는 나의 형제, 나의 동역자를 뽑고, 그 다음에 우리들의 형제로 말할 것 같으면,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을 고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일을 나 혼자서만 하는 게 아니라 협력하는 거죠. 교회와 또 사람들과.
온 교회들의 대표하고 칭찬 듣는 그런 사람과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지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읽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조심함은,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자, 거액의 연보가 거쳐졌어요. 근데 이 거액의 연보의 출처가 어떠, 뭐 어딘 줄 아십니까? 지금 이들의 상황, 지금 경제가 막 좋고 막 모든 것들이 활발하고 막, 막 돈이 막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아우 주님 내가 이렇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내, 드려진 헌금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 어제 화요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어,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 말씀 보면요, 일 절과 이 절 볼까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교회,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였느니라. 예, 그들의 환난과 많은 시련 중에 있는 사람, 그리고 극심한 가난 속에 있는 사람, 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그, 그 상황, 그, 그, 그러한, 어, 상황 가운데 그들은 풍성한 연보를 주님께 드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풍성한 연보, 그 힘들고 어려운 때에 거쳐진 그런 소중한 헌금을, 자, 다시 이십 절로 돌아갈게요. 그 거액의 연보에 대해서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합니다. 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한 일이라고 막 하면 그게 악한 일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뭐 오해는 쌓이고 뭐 오해는 풀리게 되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항상 선한 일에도 조심해야 돼요. 예, 아, 내가, 내가 의로우니까 뭐 나는 괜찮으니까, 예, 뭐 이렇게 그냥 우리가 그냥 무작정 행동하면 안 되고요. 아주 지혜롭게 선한 일에 더욱더 조심하게. 그래서 또 세 번째 주자를 보내죠. 이십이 절입니다. 자, 또 그들과 함께 디도와 그 형제와 함께 우리의 또 다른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자, 그, 그 형제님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대요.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더 간절하니라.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보니까요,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으로 여러 번 확인하였다. 이 확인이라는 단어는요, 테스트한 거예요. 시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이 사람을 두고 계속 시험한 거예요. 여러 가지 일들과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그 모든 시험에 통과한 사람이 이 한 형제예요. 이름은 알 수 없으나, 그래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더 간절해졌다 라고 이야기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시험들에 통과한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은 항상 시험의 연속 아닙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렇게 연속된 시험으로 허락하실까요? 우리를 더욱더 신뢰하기 위함이죠. 그 모든 시험들로부터 우리가 더욱더 믿을 만한 사람이 되기 위함이겠지요. 여러분, 우리의 모두의 삶 가운데 어떠한 시험을 거칠 때에 우리는 더욱더 믿음이 쌓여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시험을 통과하면 우리는 더욱더 그 큰 믿음이 나에게 있음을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것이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허락한 적이 없고 이미 너희가 그 시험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믿는다면, 그리고 그 주님께서 시험 가운데 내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시험을 능히 기쁨으로 견뎌내고 이 시험을 통과함으로 더욱더 값지고 귀한 보배로운 존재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한 형제가 바로 그러한 것이에요. 수많은 시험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시험들에서 내가 쓰러지지 않고 그 자리에 멈추어 선 것이 아니라 그 시험들을 다 통과하고 승리한 이후에 더욱더 귀한 사명, 그 어려운 시기에 그 거액의 연보를 운반하고 그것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처해 있고 내가 감당하고 있는 그러한 수많은 시험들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주님께 칭찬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세상 가운데 빛과 같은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디도로 말하면 이제 그 세 명을 칭찬하고 우리가 이제 이들을 파송하기 위해서 이제 그들을 이들, 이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인지 이야기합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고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도 동역자요 그래요. 자, 디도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나의 동료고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래요. 그래서 왜 동료, 동역자 뭔가 비슷해서 제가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동료라는 단어는 친구, 우정, 어, 반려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친분에 있는, 야, 내가 진짜 믿을 수 있는 내 반려자, 내, 내 진짜 나의 동역자고 나의 우정을 함께 나누는 사람이다. 그리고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 이, 이 동역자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함께 수고하는 자예요. 협력자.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 이 동료라는 단어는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그냥 친분을 이야기하고요, 저 동역자라는 것은 어떻게 업무적이고 사무적인 일을 말하는 거예요. 디도라는 사람은 나 개인적으로 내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어, 어떠한 일을 행했을 때 우리가 서로 정말 함께 수고할 수 있는 그러한 조력자, 협력자다. 디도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고, 또 그 계속 읽어볼까요? 우리의 형제들로 말할 것 같으면, 예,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고, 아, 여기 나오는 그 사자, 아, 저 진짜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 고등학교 때예요. 아, 되게 부끄러워요. 갑자기 생각나네요. 사자를 보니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우리 귀한 사자 목사님, 귀한 사자 목사님. 그 제가 이런 질문을 했죠. 어, 왜 다 사자 목사님이라고 하냐고, 호랑이 목사님이라고는 왜 안 하고. 어, 저는 그 사자가 이 사자인 줄 모르고 어, 그냥 저는 정글의 왕이어서 <laughs> 사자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혹시 이 중에 또 저랑 같은 사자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기 위해서, 여러분 여기 나오는 그 사자는요, 헬라어 단어로 어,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예요. 되게 많이 사용된 단어예요. 아포스톨로스. 예, 사도 바울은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요. 열세 서신을 쓰면서 정말 대부분의 성경에서 본인을 이 아포스톨로스라고 어, 소개를 해요. 그 아포스톨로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사용을 하죠. 사도. 아포스톨로스라는 헬라어 단어에서 파생되어진 영어 단어가 apostle이라는 거예요. 번역하면 사도예요. 뜻은 무엇이냐면요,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왕의, 나의 주인의 보냄을 받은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러므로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들의 사, 사, 사도들이다. 사자들. 그러니까 그들에게 그런 귀한 미션을 가지고 믿을만하게 보냄을 받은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영광이 어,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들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여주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 짧은 글 속에 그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그들이 살아왔던 그러한 삶의 모습이 다 담겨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역시 이 공동체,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를 왜 깨워주셨겠습니까? 우리 역시 이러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서로를 믿고 서로를 맡, 어, 맡기고 또 귀한 사명을 우리가 해나갈 때 서로를 의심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의 소원을 앞장서는 그러한 빛과 같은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들을 믿고 우리가 보냅시다 라고 서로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위로해주고 칭찬을 받고 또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 이민족 가운데 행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많은 선한 일들 가운데 정말 주님, 이 새벽에 깨어있는 우리들이 정말 주님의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도와 같은 보냄을 받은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힘들고 어려운 환난과 그리고 억울한 누명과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그들은 서로를 의지했고 서로를 신뢰했고 또 많은 시험과 연단들 속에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세웠던 이 세 명의 사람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처럼 오늘 이 새벽에 깨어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또 동역자가 되어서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는 세상 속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모두에게 칭찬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